사람은 누구나 한 번쯤 삶의 끝을 상상해 봅니다. 찬란했던 햇살이 저물고 시든 꽃잎이 떨어져 내릴 때 우리는 삶이 얼마나 유한한가를 깨닫고는 합니다. 바쁘게 흘러가는 하루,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마음 한켠에는 말하지 못한 공허함이 자리를 틀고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어릴 적 잃어버린 인형처럼 늘 손에 잡히지 않는 채 마음속을 맴돕니다. 그러다 문득 사랑하는 이를 먼저 떠나보낸 어느 날, 혹은 자신에게 다가온 병이나 사고, 피할 수 없는 이별의 순간에 다다랐을 때 우리는 무겁고 어둡게 묻습니다. 죽음 너머에 정말 어떤 것이 있는 걸까? 라는 그 오래된 질문. 그 질문은 결코 철학자들만의 고민이 아니며 현실을 살아가는 평범한 이들에게도 절실히 다가오는 물음입니다. 불교는 그 질문에 대해 단호하면서도 자비로운 대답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대답은 한 분의 부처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아미타불. 무량한 빛과 무한한 생명을 지녔다 하여 무량광불이자 무량수불이라 불리는 이 부처님은 단지 경전 속 이름이 아니라 그 이름만으로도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그도 처음부터 부처는 아니었습니다. 세상을 향해 무한한 자비를 품게 된 그 시작은 지금의 우리처럼 평범한 수행자로부터였습니다. 그는 법장비구라 불리던 시절 인간이 짊어진 고통의 무게를 누구보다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배고픔에 시달리는 자와 슬픔에 무너진 자, 어둠 속에서 방황하는 존재들을 보고 그는 마음 깊은 곳에서 결심합니다. 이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 더 이상 눈물 짓지 않는 세상에 살게 하고 싶다. 그렇게 그는 마흔여덟 가지의 서원을 세웁니다. 그 서원 하나하나에는 모든 생명을 향한 깊은 연민과 따뜻한 책임감이 스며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것은 나의 이름을 부르고 나를 믿는 자라면 누구든지 내가 만든 청정한 세계로 인도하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법장비구는 그 서원을 지키기 위해 셀 수 없이 긴 세월을 수행했고 마침내 부처가 되어 그 모든 서원을 이룹니다. 그리하여 완성된 세계가 바로 극락세계, 즉 서방정토입니다. 극락은 단지 죽음 이후의 세계라는 의미만을 담고 있지 않습니다. 그곳은 고통이 없는 세계이며 모든 존재가 진리의 빛 속에서 평온하게 살아가는 공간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바세계는 괴로움과 번뇌가 끊이지 않는 반면 극락은 모든 번뇌가 씻긴 자리에서 오직 자비와 지혜만이 존재하는 세계입니다. 그 세계의 땅은 황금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걸음을 옮길 때마다 부드럽고 따뜻한 감촉이 전해진다고 합니다. 하늘에서는 매일같이 향기로운 꽃들이 비처럼 흩날리고 그 꽃잎 하나하나에서 미묘한 음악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바람은 은은한 향을 실어 나르고 그 바람이 스치는 모든 곳에서는 불법이 저절로 흐릅니다. 극락의 연못은 수정처럼 맑고 깊으며 그 안에서 자라나는 연꽃은 진흙 한 점 없이 청정하고 아름답습니다. 그 연꽃은 단순한 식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생명의 요람이자 극락에 태어나는 존재들이 다시 깨어나는 공간입니다. 극락에서 중생은 어머니의 자궁이 아니라 연꽃 속에서 고통 없이 태어납니다. 그 순간부터 그는 지혜와 자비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이처럼 연꽃은 극락의 상징이자 새로운 탄생의 문이며 존재의 정화된 출발점입니다. 임종을 앞둔 이가 진심을 다해 아미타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면 부처님은 관세음보살과 대세지보살을 데리고 연꽃을 타고 찾아오십니다. 그 모습은 광명으로 가득 차 있으며 따뜻하고 고요한 미소를 머금고 이승에서의 모든 괴로움을 포근하게 감싸 안습니다. 그리고 연꽃 위에 중생을 태우고 천천히 아무런 두려움 없이 극락으로 향하는 여정이 시작됩니다. 그 여정은 고요하지만 확고하며 찬란하지만 눈부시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원한 안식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렇듯 아미타 부처님께서 약속하신 세계는 너무도 자비롭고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그 세계에 가기 위한 조건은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마음을 다해 진심으로 염불하는 것. 나무 아미타불 이 여섯 글자 안에는 아미타 부처님의 모든 서원과 자비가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주문이 아니라 하나의 기도이며 사랑의 언어입니다. 매일 하루 한 번이라도 조용히 눈을 감고 마음을 담아 그 이름을 부르면 그 울림은 어딘가에서 반드시 닿습니다. 부처님은 그 소리를 기억하시고 마침내 그 손을 내미십니다. 그대를 기다렸습니다. 이 한마디는 그 어떤 문장보다 따뜻하며 어떤 고통보다 강한 위로가 됩니다. 극락은 종착지가 아닙니다. 오히려 진정한 보살의 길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수행자는 더욱 깊은 깨달음을 얻고 또다시 중생을 구하기 위해 스스로 사바세계로 돌아옵니다.
이를 보살행이라 하며 이타의 실천이자 무한한 자비의 구현입니다. 그러므로 극락은 단순히 쉬는 곳이 아니라 깨어나기 위한 공간이며 삶의 진정한 의미를 회복하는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그런 세계는 존재하지 않아. 그건 환상이야. 하지만 생각해보자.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데 있어 희망이라는 것은 실제로 존재하는가? 그것은 만질 수 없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삶을 붙잡아주는 힘입니다. 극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믿음 속에서 자라나는 세계이며 간절한 기도가 닿을 때 비로소 피어나는 꽃입니다. 그 꽃은 보이지 않아도 존재합니다. 당신의 마음속에, 나의 마음속에 이미 조용히 피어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가 지치고 삶의 의미를 잃은 듯한 날이라면 잠시 눈을 감고 염해보자. 나무 아미타불 그 한마디 속에는 세상의 고통을 넘어서려는 모든 생명의 바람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를 들은 아미타 부처님은 반드시 그 마음을 잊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평화의 연꽃 한 송이를 피우는 계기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삶은 여전히 버거울 수 있지만 그 끝에서 누군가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는 그 사실. 이 하나만으로도 하루가 조금 덜 외롭고 조금 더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이 순간부터 매일 한 번이라도 염불해보자. 당신의 마음속 극락은 그 순간 조용히 피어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조용히 한마디 염해보세요. 나무 아미타불.